네. 저희는 강남 에스테틱 제품이고요. 이 클렌징 폼 같은 경우는 콜라겐 히알루론산 클렌징이에요. 그래서 보습크림에 들어간 성분이 같이 들어가 있어서 제형 자체가 되게 쫀쫀한 스타일이어서 이렇게 늘어나는 제형으로 되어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치즈처럼 늘어나요. 극소량으로 거품내를 쓰시는 거고, 이거 하시면은 노폐물은 빠진 자리에 그 자리에 수분이 채워지는 클렌징이에요. 따로 하시고 나서 마스크 팩을 안 해도 되게끔 팩 클렌징 효과가 동시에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부스터라 그래서 세럼이거든요. 음, 스킨 다음에 세럼 단계에서 바르시면 되고요. 보시면은 음, 화학 성분이 전혀 안 들어가 있고 백 퍼센트 천연 오일이에요. 그래서 발랐을 때 보시면은 이게 물처럼 가볍지만 입자가 되게 얇게 스며들지만 모공 쪽에 영향을 주는 성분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화학 성분이랑 실리콘이 전혀 안 들어가 있어요. 안티에이징이랑 보습 효과까지 동시에 있고 마스크 트러블도 잡아줘요.
바이닐티슈로 닦아내는데도 광채가 계속 올라와요.
보시면은 이건 선크림인데 차단 지수가 제일 높아요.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 피에이 플러스 네 개예요. 이 선크림이지만 보시면은 세럼 바르고 나서 또
피부의 어떤 결정을 많이 가려주는 것 같아요.
보시면은
건조
내 피부랑 톤이 맞춰져서 간단하게 외출 전에 바르시면은 내 피부랑 좀 찰떡으로 연출할 수가 있어요. 마스크에 묻어나지도 않고.
들어있어서 입에
이렇게 저희는 닦아내고 채우고 차단하고 세 가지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는 기초 케어 삼 종의 대표 상품이에요.
자연스럽게 내 피부처럼 그대로 내 약간 선크림을 바르고 크림을 발라도 시간이 지나면 좀 많이 들뜨잖아요. 근데 이 제품이 가장 좋았던 것 중에 하나는 피부 온도에 의해서 스며들이 떨어져요. 시간이 지나면. 그래서 절대 들뜨지 않고 통상 새로 한 메이크업처럼 자연스럽게 톤을 유지할 수 있게 해줍니다. 어떤가요? 굉장히 톤도 일정해 보이고 선 비비만 발랐는데도
어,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아로마 향수인데 이 제품이거든요. 이거는 인터넷에는 판매되고 있지 않지만 수제 아로마 향수로 심신 안정에 효과적이면서 불면증이랑 이제 좀 잠 안 오시거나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는 분들 있잖아요. 백 퍼센트 이제 아로마 향수로 제작된 향수예요. 육 개월 동안 숙성해서 만든 걸로 육 개월 동안 이십 개 소량만 나오는 제품이에요.
네, 이 팩클렌저를 보는 순간 바로 집에